안녕하십니까. 오늘 리뷰에서 다뤄볼 술은 오랜만에 국산술이 아닌 블랑쉐 들로르 아르마냑 되겠습니다. 요 아르마냑은 사실 한국에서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아요. 저도 이름만 들어봤지 실물은 요 블랑쉐를 통해서 처음 먹어봅니다. 실물 처음 봤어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전에도 이제 종종 값싸게 마시던 레미마틴 꼬냑이 있었는데 이 아르마냑은 얘기만 들어봤지 사실 이번 기회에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. 몇 달 전 와인앤모어에서 할인을 해서 구입을 했는데 금방 나갈 줄 알았는데 이거 생각보다 인지도가 떨어져서 그런지 별로 안 나가더라고요. 아직도 와인앤모어에 좀 많이 있습니다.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걸 와인앤모어 가서 한번 드셔보세요. 서소문점에 많이 있습니다. 먼저 아르마냑이 뭐냐, 이 뭐예요 아르마냑 도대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꼬냑 친구예요. 꼬냑 친구 아르마냑. 음, 간단하죠? 그러니까 프랑스 보르도 지방 피레네 산맥 있거든요. 그 근처에. 근데 거기 근처에 또 아르마냑 지역이 있습니다. 꼬냑도 그렇고 요 아르마냑도 그렇고 지역 이름이에요. 그러니까 블렌드인데 꼬냑 지방에서 만들면 꼬냑, 아르마냑 지방에서 만들면 아르마냑, 바로 그런 겁니다. 그리고 이 블랑쉬는 옆에 보시다시피 콜롬보드 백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. 처음에 이게 뭐야 그랬더니 와인 만들 수 있는 그 포도 품종 이름이라고 합니다. 이 포도 품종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포도 품종을 백 퍼센트로 강조한 거 보니까 이 포도 품종이 뭔가 좋은가 봅니다. 꼬냑하고 다른 점은 제조 과정이 반연속 증류기로 한 번만 증류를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블랙 오크통에 넣어서 숙성을 시키고, 그리고 등급은 꼬냑이랑 비슷한데 꼬냑은 워낙에 오래됐고 유명한 술이다 보니까 꼬냑 협회가 관리를 좀 잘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되게 큰 회사가 꼬냑을 만들고 있죠. 당장 뭐 레미마틴만 해도 큰 회사에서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름하는 꼬냑 회사들은 전부 다 큰 위스키 회사처럼 큰 회사입니다. 근데 아르마냑은 좀 특이하게 중소기업에서 많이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대기업에 통합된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홍보가 부족하다 보니 비슷한 느낌의 꼬냑보다는 좀 덜 유명세를 타고 있죠. 근데 뭐 덜 유명하다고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처음에 이 아르마냑 병을 딱 보고, 야, 병 디자인 되게 이쁘네, 나중에 그냥 공병을 잘 활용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병 참 이쁘게 생겼죠. 그리고 안에 사실 이거 먹고 생수 부어놓으면 알게 뭐야, 딱 그렇게 생기지 않았나? <laughs> 너무 투명하게 생겨가지고. 그러니까 원액인 오드비 상태에서 별로 크게 숙성을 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랬으면 이제 오크통의 색깔이 옮았을 텐데. 내용을 봤으니까 마셔봐야겠죠? 아, 이거는 되게 현대적인 까드득, 이중으로 되어 있는 까드득으로 되어 있네요. 비싼 건데 까드득이야. 와, 이거 지금 제가 요, 요 한 오십, 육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 향이 확 와요. 따르자마자. 대단한 술이야. 아, 시향을 지금 해보니까 처음에 제가 이걸 땄었을 때 알코올 향이 엄청났거든요. 야, 이거 씨, 내가 지금 알코올병을 연 거야? 뭐 오늘도 또 등장을 합니다만 얘 친구인 줄 알았어. 얘 친구. 알코올 향이 너무 나갖고 이게 뭘 집어넣은 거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한 두 달쯤 지났더니 역한 알코올 향은 좀 빠지고 드라이한 포도향이 많이 납니다. 정확하게 얘기하면 포도향을 위시한 몇 가지 좀 짬뽕된 과일 향이 좀 납니다. 근데 이 약간 더 달콤하다라고 할 수 있는 꼬냑에 비해서 얘는 좀 약간 정직한 술맛 느낌의 향이 납니다. 마셔봐도 똑같은 느낌이겠죠? 보드카랑 친구 먹어도 될 정도로 투명합니다. 그렇다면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확실히 알코올 향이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빠지니까 과일향, 포도향 같은데 포도맛하고 서양배 맛 그런 과일이 확 올라오면서 그 술이 알코올 도수가 높으면 이렇게 나는 독한 술이다 하고 이렇게 확 솟아오르는 느낌 있잖아요. 그게 납니다. 요는 말린 견과류, 그러니까 건포도를 위시한 말린 견과류의 맛과 동시에 확 솟아오르는 알코올의 맛. 다시요. 음, 확실히 알코올 향이 빠지니까 두 달 전에 이걸 처음 땄었을 때 리뷰를 했었으면 와우, 이건 그냥 알코올이네요 하고 끝냈을 것 같은데, 오, 지금은 말린 견과류 맛과 동시에 끝맛에 약간 달콤한 느낌? 그게 이제 설탕 단 거랑 다른 그 과일의 단맛 있잖아요. 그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비슷한 급의 레미마르틴 브이에스오피였나요? 그거랑 비교를 해보면 얘가 조금 덜 달고 대신에 뭔가 이렇게 견과류의 깊은 맛이 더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얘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만 원대였는데 레미마르탱이 싸게 사도 오만 원대죠. 확실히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. 물론 막 땄을 땐 이런 맛이 아니에요. 따고 약간 향이 날아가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별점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음, 블랑쉐 아르마냑 별 다섯 개. 처음에 땄었을 때면 별 세 개인데 별 다섯 개. 근데 제가 이 말린 견과류 맛, 이 술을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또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스키와는 확실히 다른, 그러니까 오크통 맛이 없어요. 오크 맛이. 위스키와는 확실히 다르고 꼬냑과도 확실히 다른 맛입니다. 말린 견과류라 그랬잖아요. 이게 말린 견과류하고 그냥 과일하고는 좀 확실히 맛이 다릅니다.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꼬냑은 말린 견과류는 아니고 그냥 과일 맛, 얘는 좀 말린 과일 맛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도 별 다섯 개면 제 생각에는 좀 많이 준 것 같습니다. 괜찮은 술이에요. 그리고 옆에 보면 뭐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죠? 별도로 주는 이 종이에 보면 이걸로 모히또를 만들어 마시라고 이렇게 뭐 친절하게 설명도 되어 있습니다만 그냥 마셔도 괜찮아요. 뭐 굳이 모히또 안 마셔도. 만약에 이 꼬냑하고 좀 다른 그런 브랜디를 한번 마셔보고 싶다 그러면 브랜디 중에 가성비로 따지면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성비 브랜디라고 하잖아요. 드셔보고 싶으면 드셔봐도 됩니다. 별 다섯 개면은 제 기준으로도 상당히 많이 준 거니까요. 지금까지 제가 준 것 중에 제일 많이 준 게 여섯 개일걸요. 그렇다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